주인의 아내였을 뿐이야. 종의 관점은 분명하다니까. 그러니까 아브라함은 이삭을 위한 최고의 선물이 뭐였어요? 성공을 갖다 주는 거예요. 계속 실패할 걸 옆에다 두는 거야. 실패하게끔 만드는. 계속 실패하잖아. 리브가가 마지막으로 저질렀던 일이 뭐예요? 이삭을 속여먹잖아요. 큰아들 에서에게 축복을 주고 싶은데 작은아들 에서 이 야곱으로 싹 바꿔먹잖아. 그리고 거짓말을 어쩌면 이렇게 천연덕스럽게 시켜. 아니, 그게 인생이 성공한 남자야? 마누라도 자기, 마지막에 마누라도 자기를 속여, 아들, 둘째 아들도 자기를 속여먹어. 아니, 남자로서 생각을 해보면 그게 성공한 인생이냐고. 그 성공한 일 마지막 죽는 순간에 정말 분노할 일이에요. 실패한 인생이라고. 그 사이에 무슨 일이 있든 없든 간에 상관없어. 마지막 그 순간에 자기가 당한 거야. 누구한테 당했어요? 본토 친척 애비집의 가치관에게 당한 거야. 본토 친척 아비집의 가치관을 가져온 여자에게, 그러니까 그 여자는 본토 친척 아비집의 가치관을 반영하고 있다고. 그 가치관에 당한 거예요. 이게 팩트라고. 근데 이런 것들을 하나도 읽어내지 않고 뭐만 읽어내요? 구원론. 사라의 씨, 사라의 태여서 태어난 자라야 구원의 씨를 받아서 예수까지 이어지고 그 예수로 말미암아서 구원을 완성시켰다. 아니, 성경에서 겨우 구원론 하나 빼먹으려고 이 어마무시한 성경을 그렇게 읽었어? 성경은 그 구원론 하나 빼먹으려고 구원론 하나가 복음의 전부라고 얘기하는 게 얼토당토 않고 그거 하나 빼먹자니 너무 아까운 거야, 성경은.